에, 어떤 질환의 우리나라 여성 환자 수예요. 삼십 대가 약 오만 명이고요. 사십 대가 약 이십육만 명. 오십 대는 껑충 뛰어요.
우와.
칠십육만 명인데요. 무려 육십 대, 놀라지 마세요. 백십구만 명으로 백만 명이 넘어섭니다.
아, 진짜 너무
아니 도대체 어떤 병이길래 이렇게까지
아, 갑자기 급증하잖아요.
그러니까요.
그렇죠?
확 확 확 확 올라가네요.
놀라운 질환인데요. 이 질환에 대해서 어, 제가 뭘 알겠습니까? 예, 그래서
그렇죠.
그렇죠.
오늘도 또 강의를 들려주실 명의 선생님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선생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성은 육십 세가 넘어가면 건강관리 두 배로, 두 배로 신경 써야 합니다. 왜 그런지 알려드릴 내분비대사내과 전문의 박이병입니다.
아유, 예, 어서 오십시오.
어, 반갑습니다.
예.
그런데 선생님, 여성은 왜 육십 대가 넘어가면 건강관리를 두 배씩이나 높이 해야 될까요?
네, 왜, 네, 왜냐하면 내분비 대사에 문제가 생겼기 때문이고요. 그 원인이 바로 여성 호르몬이 감소해서입니다.
아,
아하.
아, 여성 호르몬이 문제예요.
네, 예, 여성 호르몬은 혈관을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완경 후 여성 호르몬이 줄어들어서 보호 효과를 잃게 되고 육십 대의 병이 잘 생기게 됩니다.
음.
음.
그래서 여성은 육십 대에 앞서서 보신 이 병의 환자 수도 확 늘어납니다.
어, 암도 있을 수 있고, 왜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암도 있을 수도 있고.
유방암이나 이렇게 호르몬 관련이니까.
음.
혈관 질환 같은 것도 있을 수 있고.
음.
어떤 병이죠, 이게?
바로 고혈압입니다.
아하, 고혈압.
고혈압.
육십 대가 되면 무려 백십구만 명으로 백만 명을 훌쩍 넘어섭니다.
이야.
아니, 선생님, 그렇다면요. 어, 남성은 어떻습니까? 남성은 괜찮나요?
남성 고혈압 환자도 사십 대부터 늘다가 오십 대에 백만 명을 넘어서고요.
네.
와,
아, 남자 더 심하다.
육십 대에는 약 백이십일만 명으로 가장 많습니다.
더 심하네. 이야, 하긴.
그러니까.
네, 따라서 남성과 여성 모두 육십 대가 넘으면 혈압 관리를 하셔야 합니다.
아, 맞아요.
어.
주변 보면 음. 이 고혈압이 너무 흔하거든요. 저희 아버지도 고혈압이시고, 까요?
네, 나이 들면 이제 의뢰 고혈압이 생긴다고 생각하고 관리하지 않는 분이 많습니다. 사실 고혈압을 방치하면 심근경색, 뇌졸중을 일으켜 생명이 위험할 수 있고요. 혈관성 치매까지 올 수 있습니다.
아,
아하, 맞아요.
치매까지.
진짜 무서운 병이네.
치매까지.
치매까지. 네.
모든 예, 안 좋은 병의 근원이에요, 고혈압이.
그러니까요.
어,
네, 그래서 오늘은 고혈압이 있어서 뇌질환을 앓게 된 칠십 대 여성 두 분을 모셨는데요. 한 분은 혈관 건강에 빨간불이 켜진 분, 그리고 혈관 관리를 열심히 하셔서 빨간불에서 초록불로 바뀐 두 분을 모셨습니다.
네.
아유, 어서 오세요. 예.
아, 안녕하세요.
<laughs> 예, 예, 예. 예.
안녕하세요. 이 년 전에 뇌혈관 질환을 앓고 났는데 이렇게 말이 좀 둔하고 음, 손 이게 좀 저려서 후유증이 그렇게 있어요.
아, 손도 좀 저리시고. 예.
칠십 대 황광순입니다.
아, 예, 황광순 씨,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예. 아.
안녕하세요. 저는 십 년 전에 뇌혈관에 문제가 생겼지만 열심히 노력해서 지금은 건강을 회복한 칠십 대 김연우입니다.
아유, 예, 반갑습니다. 두 분. 예. 아유, 두 분 모두 이 뇌혈관에 문제가 생겼다는데요. 선생님, 대체 어떤 문제가 생기신 겁니까? 아, 뇌경색,
네.
뇌동맥,
내 동맥.
네.
협착. 아하.
뇌동맥 협착은 뇌혈관이 매우 좁아진 것이고요. 그
네네.
음.
좁아진 혈관이 꽉 막히면 뇌경색, 터지면 뇌출혈입니다.
아하, 터지면 뇌출혈, 맞아요.
네.
아, 그럼 저 두 분 다 증상이 좀 있었을 것 같은데요. 어떤 증상이 있으셨어요?
아침 먹고 외출 준비할 때까지는 괜찮았는데
예.
네.
한 십 분쯤 걸어가야 음, 지하철역에 가요.
예.
네.
그런데 가다 보니까 내가 차도로 가. 왼쪽으로 막 걸어가갖고.
아, 아, 아. 본인 의지랑 상관없이 자꾸 차도 쪽으로 가요.
어, 그 이제 집에 왔는데, 어? 엄마 말이 이상해. 왜 그래? 그래, 그래서 입원했어요.
어, 아, 그러시군요. 따님이 딱 느끼기에도 엄마 말이 좀 이상해. 아, 지금도 좀 말씀이 좀 그러신데.
예, 말이, 예, 지금도 후유증으로 그래요.
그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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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후유증 있으시고.
예.
아니, 옆에는 어떠세요, 우리 김현우님은?
저는요, 건강만큼은 제가 자신을 자부를 했어요.
예.
근데 그 대로변에서 횡단보도를 건널라 하는데 갑자기 신호등이 교차를 하는데 아, 그냥 어지럽고 앞이 안 보이더라고요.
예. 아, 아, 비슷한 증상이시네, 진짜.
네, 그래갖고 주저앉았어요.
어, 예, 예.
그러니까 흔히 말하면 그 골든타임이라 그러잖아요.
예, 예, 예.
네.
그러니까 주위 사람들이 도움으로 해서 응급차가 와갖고 응급실로 갔어요.
어머, 다행이다.
그때 순간에 놓쳤으면 큰일 날 뻔했죠.
타임이 중요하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저는 운이 참 좋았어요.
아.